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2월 9일 현장 매물 브리핑 청춘 이종화입니다. 예, 겨울이 지나고 있습니다. 입춘이 지났고요. 이제 한 달, 두 달만 지나면 화사하게 꽃들이 피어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자, 요즘들 많이 찾고 계시는 물건이 있습니다. 300-400평 이하대 청정한 시골 농지, 집 지을 만한 아담한 터전들 많이들 문의하고 찾고 계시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청정강원도 평창군 산골에 위치하고 있는 400평 이하대 집 지을 만한 아담한 터전이 되겠습니다. 자, 위치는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방림리, 자, 면소재지에서 차량으로 4, 5분 거리 이내, 자, 정남향 해발고도 500고지에 위치하고 있는 부정형 삼각형 모양의 농지가 되겠습니다. 자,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자, 전환필지 891제곱미터, 그리고 들어오는 포장도로 일부 63제곱미터 해서 총 토지 면적이 954제곱미터입니다. 288평. 자, 희망가격 6,300만 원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1, 2분만 내려가시면 2차선 42번 국도가 바로 아래에 위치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앞쪽으로 탁 트여진 정남향의 전망 좋은 위치입니다. 자, 간간히 산골 전원주택, 농가주택도 눈에 들어오는데요. 서너 가구 옹기종기 모여 사는 아주 한적하고 조용한 산골, 거의 맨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독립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정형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본 토지 한번 지적 모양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제가 그려왔습니다. 모양이 지금 물건지라고 써 있는 부분, 이렇게 생겼고요. 제가 지금 정 가운데 물건지라고 써 있는 부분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산이고 아래쪽으로는 포장된 도로가 있고요. 그 도로 아래쪽으로 농가주택이 한 동 자리를 하고 있고요. 물건지 앞쪽으로는 밭이 위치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산장, 시골집이 또 한 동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전기, 전화, 인터넷, 휴대폰 통신 원활한 지역이고요. 물건지 옆으로 해서 약 70m가량 포장 도로에 이렇게 접해져 있습니다. 자, 토지 모양이 반듯하진 않지만 부정형입니다만 건축이 충분히 가능한 그런 토지고요. 해발 고도도 적당히 높고 앞쪽이 탁 트여 있어서 아주 시원한 감을 주는 멋진 풍광 속에 제 산골 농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단 한 가지 말씀드릴 사항은 저 앞쪽에 분묘가 한 개가 있고요. 자, 물건지 바로 옆으로 해서 편안한 마을 야산인데 야산 쪽으로 본토지와 일부 접해서 조그만 분묘가 가족묘지가 여러 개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골에 뭐 대부분 산골 다니시면 분묘들, 봉분들 많이 이렇게 보게 되는데, 특별히 묘지가 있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본 물건 답사를 굳이 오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제 생각으로는 모양이 좀 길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중앙 쪽에 집 지으시고 앞쪽에는 텃밭, 정원, 데크 시설 하시고요. 정원도 꾸미시고 뒤쪽으로는 텃밭 일부 이렇게 삼각형 모양 또 활용하시고, 지금 농림지역 임야가 이쪽으로 잣나무 숲인데요. 일부 내 땅은 아니지만 일부 점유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재 2, 3년째 휴경지로 되어 있는 농지고요. 농지 위쪽으로는 단풍나무가 두 그루, 조그만 소나무 한 그루, 그리고 물건지 아래쪽으로 해서 한 달 있으면 이제 이파리가 올라올 텐데 두릅이 한 10여 주 정도 물건지 안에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자, 경계는 지금 작은 전봇대가 앞에 보이시는데요. 그 바로 위쪽부터 시작이 돼 가지고 제 차량이 서 있는 부분 앞쪽부터 맨 앞 경계가 되겠고요. 자, 도로 부분이 오른쪽 경계, 그리고 저 위쪽에 자, 전화하고 전봇대가 놓여져 있는데 거기서 한 1, 20m 위쪽까지가 본 물건지 끝 경계가 되겠습니다. 자, 입구에서 들어오면서 그리고 위쪽으로 좌우로 주변 다 살펴봤는데요. 아주 청정한 공기 좋은 산골입니다. 자, 옆에 분묘가 몇 개 있는 거 빼놓고는 혐오 기피, 오염시설, 위험시설 전혀 없는 아주 청정한 그런 산골, 전망도 좋고 넉넉한 이웃들도 서로 가고 함께하는 깔끔한 그런 산골입니다. 자, 면소재지도 3, 4분 거리, 그리고 42번 국도도 1, 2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톨게이트로 오신다면 영동고속도로 새말 나들목에서 약 20분에서 25분 정도 소요되지 않을까 이렇게 유추가 됩니다. 자, 물건 정리해 보겠습니다. 청정 강원도 평창군 방림면 방림리 산골에 위치하고 있는 부정형 삼각형의 계획관리지역의 농지 954제곱미터 288평, 자, 희망가격 6,300만원. 자, 산골 주말농장, 전원용지, 그리고 티즈쿠에 가꿀 수 있는 시골살이, 산골살이 토지로 해서 간략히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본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5-7770번, 자, 횡성에 위치하고 있는 청춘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지번 공개 받아보시고 물건 세세히 정확히 자세히 설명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산골에서 전원 속에서 건강한 생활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